이게 물파이프인데 얘네들 누수가 되는지 모르겠어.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가.
오만 킬로에 누수가 된 거예요?
어, 오만 킬로미터에 누수되는데 이해가 안 되네.
신형 엔진인데?
어, 신형 엔진이야 이거. 야, 황당하지 이 정도면. 어때? 냉각수 샌 거? 안에 안쪽 고여있지?
어, 근데 대표님 차 핑크 고드름하고 같은 상황인가요?
어. 어, 어, 똑같은 상황인데 내 거는 이해가 가는데 <laughs> 얘, 얘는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잖아.
아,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야, 그리고 간단하게 생겼거든? 장난 아니네.
엄청 비좁은 것 같아요.
어, 싹 다 걷어야 돼.
다 뜯어야 되는 상황이네요.
어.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엔비모터스 노브레이크 노빠꾸입니다. 육십삼 amg 모델 차량이 입고가 됐는데요. 아산에서 입고가 됐습니다. 차고 문제로 입고가 진행이 됐었고요. 냉각수 누수되는 부분들을 저희가 확인을 했어요. 물건이 없는 관계로 물건을 주문한 후에 입고 처리를 받은 후 저희가 작업을 완료를 좀 했고요. 요즘에 보시면은 고급 세단, 대형 세단 보시면 에어서스 많이 들어가시죠. 에어서스만 바꾸면 다 완료가 돼서 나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간혹가다 이게 운행하시다 보면 앞과 뒤에 차고가 상당히 많이 변화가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에어서스 신품이든 재생이든 교환하고 출고하는 게 맞을까요? 이쪽은 현재 조수석 쪽이고요. 손가락 두 마디 정도 이 상태인데 들어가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조수석 뒤쪽. 네, 아예 안 들어갑니다. 그냥 밖에 걸려요. 지금 문제는 조수석 쪽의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잘 판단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게 앞에가 잘못이냐 뒤에가 잘못이냐 이거 판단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더 웃긴 거는 재생품으로 현재 아산에서 수리를 하고 온 차량이에요. 에어 서스펜션 콤프레셔를 바꿨습니다. 근데 저희한테 입고했을 때 배출 시 안정화 시간이 너무 길다 라는 고장 코드가 떠 있었습니다. 네, 그 고장 코드가 왜 뜨냐? 시동을 걸면 한 십오 초가량 안으로 에어 서스펜션이 위로 올라와 줘야 됩니다. 근데 그 시간이 과도하게 지체가 되면 안정화 시간이 너무 늦다라고 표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작업을 할 거는 서스펜션 다시 탈거해서 다시 확인할 거고요. 콤프레셔 다시 테스트할 겁니다.
어떻게 테스트를 할 거냐면요, 밸브 블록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먼저 테스트를 진행할 겁니다. 조수석 쪽 후륜 쪽이 많이 주저앉죠. 이 부분이 밸브 블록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할 거는 뭐냐면 리어 측의 좌우를 좀 바꿔볼까 해요. 지금 밸브 블록 쪽에서 지금 리어 쪽에 조수석 쪽이고 알, 엘이라고 써 있는 거는 운전석 쪽이에요. 뒤에. 그래서 이거를 좌우로 바꿔치기를 할 겁니다. 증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자, 지금부터 탈거를 할게요. 이 시장 이게 조수석 쪽이거든.
네.
에어가 나오나 한번 보자고.
네.
에어가 하나도 안 나와.
안 나오네요?
음, 이게 운전석 뒤쪽이라고 보면 되고, 이거 역시 나오나 한번 보고.
나와요.
그지? 소리 들리지? 자, 운전석 뒤로 풀었더라면 똑같아야 되잖아.
그렇죠.
어, 근데 지금 틀리잖아. 일단은 근데 여기서 더 정확하게 보려면 좌우로 바꿔보는 거지. 자, 이 시장 이게 이제 바꾼 거야. 지금 보면 파란색이 조수석 쪽으로 갔고 빨간색이 파란색으로 갔지.
네. 네.
그러면 이게 서로 맞바꾼 거거든. 뒤에 차고 봐봐 한번. 이게 내렸을 때 지금 현재 보면 아까 에어가 빠졌잖아. 주저앉았지. 그럼 시동 한번 일단 걸어서 어떻게 올라가는지 한번 보자고. 이게 콤프레셔가 작동되는 단계고 이제 올라가지 지금씩. 그지? 어, 올라가고 있어. 자, 그러면은 바, 반대쪽 한번 봐볼까? 주저앉아 또. 지금 똑같아.
어, 다시 또 올라왔네요?
똑같아. 똑같아.
어? 똑같은데요?
그지? 이게 이 상태로만 원래 checking을 하면 안 돼. 리프트를 빼주고 살짝 움직여줘야 돼. 이게 지금 콤프레셔 작동하는 건데 이게 십오 초야. 정상 차고가 되려면 십오 초 동안에 마무리를 해줘야 돼. 칠십 점 오 정도 돼.
네.
그러면 이쪽 가서 보면 칠십 점 오. 거의 비슷하지. 네. 그러면 자, 이 상태에서 시동을 꺼놓고 한 삼십 분가량을 멈춰 있을 거야. 운전석 쪽이 내려간다고 하면 해결이 되는 거지, 이거는. 자, 이제 한 바퀴 돌아가면서 이제 차 변화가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를 한번 더 체크를 한번 하려고 해요. 원래 이 차량이 쇼바가 터졌다라고 하면은 주저앉을 수 있는 시간은 한 시간도 안 돼서 푹 주저앉습니다. 쇼바 문제 절대 아니라고 혼자, 혼자만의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진단을 하는 과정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같이 표출을 해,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한 바퀴 돌면서 이제 다시 차고를 한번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자, 앞에 자, 앞에 두, 두 개 정도 들어가죠. 이게 조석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뒤쪽은 정확하게 판단을 하기 위해서 마스킹 테이프를 좀 붙여놨습니다. 출렁출렁거리면서 텐션감이 없겠죠. 이 테이핑이 보시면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두 개 정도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은 안 들어가요. 두 개가. 두 개가 안 들어가죠? 어, 희한하다. 반대쪽도 가-, 다시 가보시죠. 두 개가 이렇게 쉽게 들어가요.
응?
자, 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가요. 손마디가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갔는데요?
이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야 돼. 이렇게.
어.
앞에는 남죠. 두 개 들어가고도 남죠. 저희가 지금 테스트한 거는 밸브 블록이 문제냐 쇼바가 문제냐를 판단한 거예요. 저희가 아까 봤을 때 조수석 뒤쪽이 손가락이 안 들어갔죠. 주저앉았죠. 정비사가 됐건 현재 우리 구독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느끼시는, 어? 라인 바꿨는데 따라가네? 그럼 뭘까요? 밸브 블록이라는 녀석이 바보짓을 하고 있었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저 역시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밸브 블록을 먼저 바꾼 다음에 어떤 상태인지 한 번 더 볼 건데요. 추가적으로 우리 영상을 촬영하기 시작하면서 보여드렸죠. 이쪽 쇼바에 대해서는 너는 정확하게 다시 한번 하고 싶다라고. 그래서 업체에서 지금 물건이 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업체에서 물건 도착을 안 한 상태에서 제가 해볼 수 있는 거 최대한 한번 해보고 마무리를 한번 줘보려고 해요. 그럼 밸브 블록이라는 녀석을 한번 바꾼 다음에 어떤 상황으로 변하는지 다시 한번 더 저랑 체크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보시죠. 아까 조수석 쪽에서 에어가 안 나왔지? 이거는 예, 조수석 조수석이지? 어떨까? 역시나 안 나오는데? 조수석 지금 봐봐. 파란색이 운전석이 조수석 왔으니까 여기서 나와야 되겠지?
네. 어, 나와요.
나오지? 응. 그러면은 우리가 되새겨 보면 이게 정상일까 아닐까? 진짜.
밸브 블럭이요?
응.
정상이 아니지 않아요?
밸브 블록은 정상은 아닌데 에어라인은 정확하게 맞는 거지.
음.
거꾸로 바꿔치기 한 거니까. 그러면은 이 녀석을 바꾸겠습니다. 제가 신품에 어, 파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조립을 한번 해서 어떤 상황이 나오는지 한번 더 어, 우리가 체크를 하기로 했죠. 저희가 지금부터 한 바퀴 돌 건데 현재 밸브 블록 바꾸면서 에어가 다 빠진 상태입니다. 자, 한 바퀴 쫙 돌아줘. 시원하게. 운전석을 지나, 조수석을 지나, 조수석 뒷바퀴도 지나. 자, 운전석 뒤까지 마지막 찍어보고. 자, 그 에어쇼바에는 체크밸브라는 게 좀 장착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과도한 압력이 발생이 안 되거나 그랬을 경우에 체크밸브가 안 열리면 이렇게 압력은 유지가 좀 돼요. 일단은 제가 시동을 걸어서 궁금했던 부분을 한번 같이 한번 다시 더 풀어가 보시죠. 제가 현재 차고 세팅은 진행을 안 했습니다. 자, 블록 바꾸고 나서 변화합니다. 칠십일 점 오가 나오죠.
주저앉았던 쪽이 조수석이에요. 근데 조수석이 칠십일 점 오고 운전석 쪽 칠십일 점 오 동일해요.
어, 동일하네요?
그러면은 답은 나왔는데 앞에는 좀 차이가 나. 앞에는 재생 쇼바를 바꿨기 때문에 현재 안 맞아. 차이가 봐봐. 칠십삼이야. 칠십삼. 일 센티미터 차이가 나지. 칠십이. 그지? 일 센티미터 차이 나. 이거를 차고 세팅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어떻게 변화가 생기는지. 원래 이 차량이 차고 세팅이 자동적으로 되진 않았어요. 왜냐면 차고 높이가 안 맞으니까. 현재 상태에서 저희가 진단기 진입해서 차고 세팅이 바로 진입이 되는지, 바로 진입이 된다고 하면은 정상적으로 수리가 완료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V자로 된 거?
네, 거울에 비치는 거요?
어, 어, 거울에 비치면 이거 표시해줘야겠다. 잘 안 보이겠다, 구독자님들.
네.
그 저게 원래 핀하고 저, 저 홈에 딱 일치가 돼야 되거든.
오,
어, 지금 돌아간 거야, 아까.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여기서 과장님이 쪼을 거야.
네.
과장님 쪼아보세요. 내 쪽에 쪼아버리면 저게 넘어가, 저렇게.
네. 음,
응. 그러면은 아까처럼 우리 차고 안 맞았지, 수치가.
네. 네.
오케이. 봐봐. 이 상태에서 보면 지금 우리가 토크를 준 거잖아. 벌어진 게 원래 저 홈에 딱 이 아구리가 이렇게 돼야 되거든. 이렇게.
음.
근데 지금 현재 지금 벌어져 있는 거야. 그럼 이 한쪽은 살아있다, 살아있던 곳이니까 그쪽으로 맞춰야 되는 게 맞는 거야, 이게. 지금 그렇게 하고 테스트 해보면 알겠지. 규정 범위가 전방은 이 점 사 도, 마이너스 삼 점 육 도가 규정 범위고, 뒤는 마이너스 사 점 삼, 마이너스 영 점 오가 기준치래. 그러면 전방 좌측 경사각도가 지금 대략적으로 우리가 재 측정했을 때는 한 이 점 오 도 정도 되거든. 이게 정상 범위네야. 지금 보면 음, 칠십사 정도라고 봐야 되고, 그러면 반대쪽 칠십사, 어, 그 다음에 뒤에 뒤에가 칠십사 점 오 정도 되지.
동일한데요? 네.
어, 그 다음에 여기가 칠십오, 칠십사 점 오인데 여기는 살짝 높은 거야.
영 점 오 밀리미터.
어, 그러면은 이제 손가락 하나 차이도 안 나는 거지. 아니, 내가 싫어. 내가 만족을 못 하겠어.
자, 오늘 저희가 둘러볼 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차고 주저앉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하자. 앞에 쪽은 놔둬버리고요. 이 뒤쪽이 문제가 상당히 많았어요. 뒤쪽이 주저앉는 문제로. 자, 보세요. 이게 하루 정도를 묵혀놓은 차량이고요. 우리가 생각했던 차고 주저앉는 문제는 밸브 블럭으로 인한 문제였다라고 일단 기본적으로 결론을 내리는 거고, 그것은 무슨 소리냐? 전에 테스트할 때 영상 보시면 알지만 좌우로 바꿨을 때 반대쪽으로 옮겨갔죠. 옮겨갔던 부분을 정상화시키고, 그 다음 어? 어떻게 차고가 저렇게 안 올라갔었는데 어떻게 맞췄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차고 센서의 문제는 아니에요. 일단은 주저앉는 건 잡아놨지만 더 올라가지 못하고 더 일어서지 못하는 이유는, 자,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자, 이 부분이 왔다 갔다 이렇게 해요. 왔다 갔다. 여기 딱 잡혀 있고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그런데 얘가 이렇게 됐을 때하고 올라가는 거하고 이렇게 돼서 올라가는 거하고 틀리겠죠. 이 부분이 이렇게 돼 있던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정상적으로 약간 좀 더 올려준 거예요. 그러면 차고 레벨 센서의 값은 올라가던가 내려가던가 기준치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저희 데이터 값을 보면 알지만 이쪽이 마이너스 십육이면 이쪽은 플러스 십육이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맞춰주니 얘가 유지를 하는 거고, 이거를 조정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안 그러면은 로어 다이 다 바꾸고 순차적으로 순을 봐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작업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오늘 이게 지금 이틀 연장으로 작업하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이게 쉽게 아마 이해는 안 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좀 더 보다 쉽게 이해하시라고 자꾸 이게 부품 쪽으로 가서 설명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부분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 이 문제로 다시 찾아오시는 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해결해 주자. 그리고 이 영상으로 도움을 받아서 먼 곳까지 안 오셔도 근방에서 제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그렇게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정비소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바로 이어서 작업 진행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콤프레셔가 이제 기존 업체에서 보내줬어요. 다시 그 안정화 시간이 너무 길다. 결정 내린 게 콤프 쪽으로 바라보니까 콤프 쪽에서 누설이 약간 좀 있었다. 근데 이 제품 역시도 똑같은 제품을 보내주셨는데 이게 믿을 만한 제품인지는 정확하게 제가 답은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벤츠사의 제품들이나 애프터 용품으로 나오는 제품들은 에이엠케이라고 해서 그 메이커 마크는 안 달고 에이엠케이 회사에서 같이 판매를 하는 제품이 있어요. 정품과 비슷하게 벤츠 마크만 떼고. 벤츠에서 나오는 거는 이렇게 벤츠 마크가 있으면서 에이엠케이고요. 오이엠 제품으로 이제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벤츠 마크가 사라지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뭔가 계속 누설이 됐지. 뭐 묻어있지 계속.
네, 촉촉해 보여요.
어, 여기 세척한 거거든. 세척했는데도 똑같은 거야 지금. 이거는 에어서스 콤프레셔의 필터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와서 주입하는 방식. 예.
지금 보면 이게 지금 벌어져 있잖아, 이쪽로.
네.
그지? 그때 그래서 말했듯이.
V 모양.
음, 이게 원래 이 홈에 들어가서 이렇게 딱 잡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음.
오케이. 이해되지?
네.
이게 도착한 쇼바야. 이게 저 모양을 확인하고 이게 이렇게 형태로 딸려서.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 이 세팅 과정이 현재 저희가 한 다섯 번, 여섯 번 했나, 이 시작?
더 했어요.
그지? 엄청 많이 했지?
네.
차고 세팅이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면은 차량 레벨이 얼추 영 점 영이 밀리미터나 이 정도 정도 차이백이 영 점 영사, 뒤에 같은 경우에는, 앞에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사, 마이너스 영 점 영사랑 왔다 갔다 하죠.
음.
그, 이 수치는 정확하게 들어온 거예요, 현재. 이게 저희 상황은 차고 조정이 힘들고 이게 딱 맞는 차고입니다. 주저앉았던 문제는 백 퍼센트 해결이 됐고, 쉽게 표현, 표현하기 위해서 줄자로도 다 확인했지만, 자, 손가락 세 개 딱 안 들어가게 걸리지. 이쪽도 세 개 안 들어가게 걸리지. 어, 뒤 차고는 칠십삼 딱 맞아 떨어지고. 이게 수치만 봐도 현저하게 잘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면 일장 레벨 센서의 신호도 마찬가지지만 신호도 마찬가지인데 이 정도면 상당히 잘 나오는 거야. 내가 아까 뭐랬어? 전방 좌측은 레벨 센서의 값은 플러스가 되고 한쪽은 마이너스가 된다 했잖아. 한쪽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됐지. 그치?
음.
어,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차고는 정확하게 맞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끝났어.
드디어 끝났어요?
어, 대장동의 끝을 마무리 줘야지.
아,
어때, 일장? 그 에어서스라는 게 그냥 교환한다고 해서 나가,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해? 이렇게 해보니까?
아니요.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그지? 나도 힘들었어.
보는 저도 힘들었어요.
음. 이 한 대를 갖고 제가 혼자 씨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상 수치로 만들었고, 현재 보시는 것처럼 차고 뭐 주저앉는 것도 없고요. 그 후에 작업한 거는 에어 서스펜션 쇼바, 앞에 프론트 쇼바 우측 교환했고요. 콤프레셔 보정 시간이 너무 길다고 해서 보정 시간 때문에 누설이 있는 콤프레셔까지 바꿨습니다. 어, S클래스 제 차고 보정 정말 힘들었어요, 정말. 그러면서 냉각수 누수되는 부분도 수리해드렸고, 타이어 네 짝 다 문제가 생겨서 좀 교환 좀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 차량은 아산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항상 해주시고요. 좀 더 재밌는 S클래스 문제로 한 번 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